7월 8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은 잠언 30장 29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러가지 아니하는 사자와 사냥개와 숫염소와 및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아멘. 네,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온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얼마 전 인스타에서 도로시 챙이라는 여성의 인터뷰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도로시 챙은 홍콩계 영국인 모델인데요. 질문자는 길을 걸어가는 도로시 챙에게 걷는 게 참 멋지다. 무엇이 당신을 자신감 있게 만드냐고 질문하였고, 도로시 챙은 주저없이 웃으면서 Jesus Christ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참 인상적인 인터뷰였는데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삶의 그 자신감과 그 당당함이 예수님으로부터 나오고 계신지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세상 앞에 어떻게 살고 계신지요? 도로시 챙과 같이 예수님으로 인해 자신감 넘치고 당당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계신가요? 아니면 세상 앞에 주눅들고 자신감 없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계신가요? 오늘 잠언은 당당하고 위풍 있게 다니는 서너 가지 것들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잠언을 소개하고 있는 이 모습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소개되고 있는 것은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러가지 아니하는 사자입니다. 사자는 동물의 왕이라고 하죠. 사실 사자보다 강한 동물들은 많습니다. 덩치도 더 크고 사자가 이겨내지 못하는 동물들도 있지만 사자가 동물의 왕이 된 이유는 성경에서 말하는 것과 같이 어떤 강한 동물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는 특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자는 다른 동물들이 무서워서 걸음을 멈추거나 돌아가는 일이 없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사자와 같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사실 우리는 힘이 없고 또 우리보다 세상은 너무나 강하지만 이 땅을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자녀인 우리 역시 왕의 칭호를 갖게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세상 앞에 주저하거나 우리의 발걸음을 멈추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 세상의 문제 앞에 여러분들의 믿음의 걸음을 멈추지 마십시오. 세상이 두려워 여러분들의 걸음을 멈추거나 돌이키지 마십시오. 아무리 강하고 커 보이는 세상의 문제를 만나도 사자와 같이 물러서지 않고 하나님과 끝까지 당당하게 또 자신감 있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된 것은 사냥개입니다. 사냥개를 보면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기르는 개와는 좀 다른 포스를 느낄 수가 있는데요. 좀 무섭기도 하고 눈빛이 좀 다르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사냥개에서 느껴지는 이 왠지 모를 포스는 어디에서 기인하고 있냐? 바로 사냥을 위한 훈련에서 기인하고 있습니다. 사냥을 잘 하려면 잘 걷고 잘 달리며 동물들에게 위압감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모든 개들이 사냥을 잘할 수 있는 것은 아니겠죠. 사냥개로의 수많은 훈련을 통해서 사냥에 노련한 사냥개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어떤 일을 잘 하려면 훈련이 필요합니다. 훈련은 습관을 만들고 습관은 자신감과 좋은 태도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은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왠지 모를 포스를 느끼게 하죠. 오늘 살아가는 여러분, 세상 앞에 우리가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먼저는 세상 앞에 습관적으로 움츠리고 있는 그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하게 나아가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세상 속에서 자신에게 맡겨진 일들에 최선을 다하며 마치 노련한 사냥개처럼 그 일에 대하여 누구보다 잘 해내는 훈련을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을 훈련시키실 때 누구보다 최선을 다하여 그 훈련에 임하여서 세상 앞에 당당하게 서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숫염소입니다. 이 염소는 앞선 사자나 사냥개를 생각하면 좀 의외의 동물로 여겨지긴 하는데요. 염소는 사자처럼 힘이 세지도 않고 사냥개처럼 사냥을 하는데 숙련되어 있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염소의 특성을 우리가 살펴보면 성경이 왜 염소를 예로 들었는지 이해가 될 것입니다. 염소는 혼자는 약한 동물입니다. 그러나 무리지어 다니면서 자신들의 안전을 꾀하고 또 무리로서 자신들의 강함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염소는 자신의 약함을 잘 아는 동물인 거죠. 그래서 자신의 약함을 어떻게 하면 잘 숨길 수 있을지 아는 굉장히 영리한 친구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이 약함을 감추기 위해서 굉장히 사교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동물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비록 사자나 사냥개에 비하면 약해 보일지 모르나 자신의 약함을 어떻게 보완해야 되는지를 잘 알고 그것을 잘 감추는 동물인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사실은 우리 스스로가 사자나 사냥개라고 여겨지기보다는 이 염소처럼 굉장히 약한 모습으로 느껴질 때가 많은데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혼자 믿음의 길을 걷게 하시지 않으시고 함께 걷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마치 연약한 염소가 그 무리 속에서 당당하게 걷는 것처럼 우리 개개인의 연약함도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가려지고 오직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공동체 안에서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하신 것이죠. 그러니 오늘 살아가는 여러분, 혼자 연약함을 지고 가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그 연약함을 나누시면서 세상 앞에 살아갈 힘을 얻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아무것도 다 먹을 수 없는 왕입니다. 일단 왕이라는 존재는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힘이 센 존재인데 그 왕 중에서도 아무도 당할 수 없이 힘이 센 왕이다. 그렇다면 이 왕은 그 어디에서나 너무나 당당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구약을 보면 이 왕을 누가 세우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왕을 세우실 뿐만 아니라 그 왕을 가장 강하게 하시고 부유하게도 하십니다. 또 때로는 그 왕을 패하게도 하시고 약하게도 하시죠. 세상은 세상의 힘의 원리를 따라서 또 물질을 통해서 세상 앞에 당당해지고 강해지고 높이 올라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이 사람을 높이시기도 하시며 낮추시기도 하시고 또 부하게도 가난하게도 하시며 강하게도 약하게도 하시는 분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살아가는 여러분, 세상 앞에 당당해지는 비결은 세상의 조건을 채우거나 사람에게 잘 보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지으신 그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잠언에 소개한 사자, 숫염소, 사냥개, 왕 같은 모습이 세상 앞에선 우리의 모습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무엇이 우리를 당당하고 위풍하게 하냐는 질문이 주어졌을 때 우리도 주저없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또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모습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아침에 눈을 떠 각자의 자리로 나가고 있는 지금 저희의 걸음은 당당한지요? 혹시 세상 앞에 주눅들고 위축되어 세상 앞에 나아가는 것이 두렵고 또는 그 세상으로부터 오는 여러 삶의 무게들에 지쳐있지는 않습니까? 주님, 우리 앞에 놓여진 세상이 때로는 커 보이고 때로는 너무나 강하게 보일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며 당당하고 힘있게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은 여러 조건 속에서 그 자신감의 원천을 찾으나 주님, 우리의 자신감, 우리의 걸음을 당당하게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으로 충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걸음에 힘을 더하여 주셔서 세상 앞에 주저하지 않는 사자처럼, 또 맡겨진 일을 잘 해내는 사냥개처럼, 때로는 나의 연약함을 공동체 안에서 나눌 줄 아는 염소처럼, 그리고 아무도 당해낼 수 없는 자신감 넘치는 왕처럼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누구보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세상 속에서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또 우리에게 승리를 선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